내년에도 계속 이쁘게 봐줘요. 안 그러면 정말
미워. 부인인데 뭘.
형님 머리 기르니까 옆모습 멋있네. 앞으로 머리 돌리지 마라.
예?
아, 나 원래 한 3월달, 4월달 가려고 했는데 그때 이제 비행값이 청주에서 너무 비싸더라고. 그래서 5월달에 전일본 끝나고 갈까 생각해. 전일본 5월달에 하잖아.
어떤 거야?
아니, 구울 줄 아는데 이게 익은지 안 익은지
내 고기 구울 줄 모른다는 사람한테는 뭐라는지 아나? 니 한 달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고기 구워봐라 이러면.
이게 구울 줄 아는데.
왼발 앞에 두시고 하지마. 천천히 해봐. 일로 와. 하십시오, 하십시오. 자, 갑니다.
알겠습니다. 자, 가볍게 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넷, 다섯, 둘, 발가락 가볍게 하겠습니다. 돌 준비. 하나, 둘.
대전에서 준비. 네, 가볼게. 셋부터 천천히 4번. 네, 하나, 둘, 셋, 넷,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준비. 이 앞에 잡으시고 앞차기 천천히 내봐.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자, 여러분 정렬해 주십시오.
처음부터 속여야지 생각하면 이렇게 올라가서 미들로 올라가요. 반드시 나 스스로를 속여서 하이가 뜬 미들이 들어가야 돼요.
가드 하면서 뒤로 아까처럼 빠지는 경우가 있겠죠. 둘 다 잽잽 하고 있다가 요거 탁 하고 들어가면 딱
바로 돌리는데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딱 치면 이렇게 툭 칠 수 있게 이렇게 할 거거든요. 일단 요것만
파트너가 없어.
들어가지고 놓고 상대 놓으면서 이렇게 어차피 이렇게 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는 게 포인트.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익숙하신 분들은 여기서 2단계 치는 거예요. 상대가 이길을 알면 놓고 올려서 빡 쳐가지고 딱 돌려고 하죠. 집어서 이렇게 앉아서 숙이지 말고 그냥 허리 세우고 옆으로 당기면
팔 같이 당길 때 잡고 트랩으로 잡고 있다가 상체 당기고 팔 당기면 이쪽 무릎 여기 다리 잡아주시고 엉덩이를 가볍게 차주면서
Takedown에서 up kick 빡 한 번씩 한 번 정도 잡으실 거예요. 그냥 바로 가셔도 되고. 기본적으로 데드리프트 많이 하시잖아요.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사부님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쓰.
아, 나 너무 빡신 사람 만나면. 아, 죄송합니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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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설명을 들었어요.
그래서 걸어놓은 상태에서 누워서 이 상태에서 공격하는 리치
컨디션 어떻습니까?
좀 피곤합니다. 좀 피곤한데 그냥 쉬고 있습니다.
아, 최범. 없어. 준혁 씨.
오쓰! 왜요? 저 지금 유튜브 나오고 있어요.
노창균 씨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창균이 형, 오늘 같은 날 안 오다니 정말 실망입니다. 공부 열심히 하세요.
형님, 창균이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저는 노창균 씨한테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럼 그때 다시 또 빡, 또 들었어? 그럼 또 빡, 이런 식으로 빡, 빡 하면 되고, 그럼 이제 이 사람이라고 하겠죠, 계속. 그럼 그대로 이거 빼주면서 하나, 둘, 빡. 이 사람 미는 힘을 이용해서 다시 이거 계속 밀어.
후 팔꿈으로 많이 들어가고 상대가 원투 치고 들어와도 다시 원투 치고 들어와도 길게 걸어서 빵, 빵. 그래서 이 사람 중심 앞으로 빠졌으면 그대로, 앞으로 빠졌으면 앞으로. 끝난 것 같은데.
자, 전체 성환에 자, 진짜 한 번 더 하고 싶다. 중앙으로 나오세요. 진짜 한 번 더 하고 싶다.
네.
오늘 어땠습니까?
네?
오늘 어땠습니까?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아쉽습니다. 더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송판 뭐 남았다 그래가지고 깨고 선물 받아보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콩돌이 사모님 화이팅! 콩돌이 사모님 화이팅!
아니 있냐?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감 얘기해 주세요.
아, 오늘 국가대표 윤우조 선배랑
오, 국가대표.
윤우조 선배가 약간 칭찬해 주셔서 지금 집에 가서 부산 가서 자랑할 예정입니다.
울산 콩돌이사범님 채널 화이팅!
오,
화이팅!
구독 좋아요.
이거 이 패션은 이거 인디안 패션입니까?
<laughs> 서울 바이브입니다.
서울 바이브.
서울 특징입니다.
오늘 소감 어떻습니까? 소감.
오늘 은철이 형님하고 오랜만에 했는데 좌우로 두드려 맞고 이래서 많이 배웠습니다. 배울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어제 우리가 4차까지 술 안 먹었으면 더 열심히 했을 건데.
아, 다행입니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laughs> 못 하겠어.
자, 갑시다.
화이팅!
최강의 하드펀처. 아니, 빼면.
이거 하지 뭐.
턴으로 가면 무조건 이깁니다.
참고로 작년에 총본부회가 실패했습니다.
오.
10, 6, 5, 4, 3, 2, 1. 바로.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준비, 시작. 아, 바로.
끝났다.
와. 실제 반대, 반대, 반대.
두 개를.
제가 내줄게.
오.
준비, 시작. 뭐야? 5, 5, 4, 가자! 3, 2, 딱 정확했어.
가자!
바로. 아, 이 주먹 두 개 들어갔다. 주먹 두 개 안 들어가면 이긴다. 와우, 역시 승부욕. 준비, 시작! 10, 5, 9, 8, 7, 6, 5, 4, 3, 2, 8. 다시, 다시, 다시. 발 여기 걸면 안 됩니다. 와, 이거 준비.
아, 걸어서. 영상에 다 남아
시작! 10, 9, 8, 7, 6, 5, 4, 3, 2, 바로. 아, 마지막. 얘는 두 명이야.
근데
어? 준비, 시작. 10, 9, 8. 야, 역대 최고로 좁다. 2, 1. 바로. 한 개 나왔다.
지날 뻔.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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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지날 뻔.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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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지나는 것 같다 근데 진짜.
준비, 시작! 아, 그냥 버렸네. 아, 이 유부남이 왜 이래, 이거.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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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야! 어깨와. 이거가 잘 못 잡았어요. 4!